이제 김슬기 마술사의 또 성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한번 가까이 한번 틀어볼까요?
가까이, 어, 자신 있게,
네. 네, 잘 보이게.
어,
어, 잘 보이게.
네. 에이스 천, 최대한 천천히 할게요.
벌써 기분 나빠.
최대한 천천히.
네.
아씨,
끝났어요?
네, 끝났어요.
끝난 거야?
네, 어, 이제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어딘지 알아맞혀.
아니, 이런 거 하지 말라고.
아,
야, 더럽잖아. 이런 거 하지 말라고.
네, 한번 알아맞혀 보시죠.
네네네.
일단 네.
한번 이제 몇 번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. 공남이 은꾸털은 삼 번이다.
야, 아예 그냥 다른 곳으로 베팅하시네요?
아니 원래 지금 원래대로 눈을 쫓아가면 지금 일 번이에요. 원래대로 쫓아가면.
음.
자, 그런데 그 이번에 맞춰야 되거든요, 저는.
그렇긴 하죠.
그래서 그동안의 선택과는 약간 다르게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.
음.
어, 다행이네요. 일 번 아니었어요.
그럼 이 번. 망지!
망지님?
이번에
아, 이 번도 아니었습니다. 이 번도 아니었어요.
망지야.
삼 번이었습니다.
자, 아, 뭐 이 정도입니다. 네, 이 정도죠 뭐.
어, 그래. 아까 슬기가 이겼잖아, 이 라운드 때는.
네, 이제 제가 못 맞추게 해야죠.
어, 일 대일. 오케이, 오케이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